누구에게나 인생의 보물이 있습니다. 그 보물은 금이나 은이 아니라 앞으로의 10년을 지켜줄 선택과 습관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10가지는 바로 40대에 반드시 발견해야 할 보물 지도입니다. 끝까지 시청하신다면 50대와 60대의 당신이 지금의 선택에 깊이 감사하게 될 것입니다. 40대에 접어들면 누구나 겉으로는 괜찮아 보이지만 속으로는 불안이 쌓입니다. 나는 잘하고 있는지, 앞으로 괜찮은지에 대한 질문이 고개를 들지요. 한국보건사회연구원의 조사에 따르면 40대의 삶의 만족도는 30대보다 평균 15% 이상 낮게 나타났습니다. 특히 직장과 가정의 이중 부담이 가장 큰 원인으로 분석됩니다. 즉, 눈에 보이지 않는 불안과 부담이 본격적으로 누적되는 시기라는 뜻이지요. 이 시기의 선택이 50대와 60대 삶의 방향을 크게 갈라놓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10가지는 단순히 후회를 피하는 법이 아니라 앞으로의 10년을 더 단단하게 만드는 지혜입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깊이 있게 짚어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셔서 성공한 인생을 이루시길 기원합니다. 첫 번째로는 건강관리 최고의 연금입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 통계에 따르면 2015년부터 2025년까지 40대 고혈압 진단율은 약 20% 증가했습니다. 당뇨 역시 비슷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이와 관련하여 도시 지역 40대 남성은 운동 부족과 스트레스가 건강 악화의 주요 요인이라고 뉴스 보도기사도 있었습니다. 정기검진을 미루고 아직 괜찮다는 태도는 단순한 게으름이 아니라 50대의 수술실 앞에서 가족이 불안에 떠는 씨앗이 됩니다. 반대로 대한체육회 자료에 따르면 40대부터 규칙적인 유산소 운동을 시작한 사람은 60대의 심혈관 질환 발병 위험이 40% 가까이 낮아졌습니다. 하루 20분, 오늘부터 걷기라도 시작하십시오. 지금의 작은 땀이 10년 뒤 당신의 자유를 지켜줍니다. 건강은 돈보다 강한 연금입니다. 오늘의 땀이 내일의 자유를 보장합니다. 지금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를 놓치지 마십시오. 두 번째는 재정 기초 다지기입니다. 금융감독원의 2023년 보고서에 따르면 40대의 평균 가계저축률은 1990년대 대비 30% 이상 감소했고 가계부채는 꾸준히 증가했습니다. 또한 통계청 자료는 노후 준비 부족 항목에서 40대가 가장 높은 비율을 차지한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최근 신문기사에서 40대 직장인의 목소리를 이렇게 전했습니다. 소득은 늘었지만 지출이 더 빠르게 늘어 저축은 매번 다음 달로 미뤄진다. 이처럼 나중에 하겠다는 태도는 시간이 지나 이미 늦었다는 후회로 바뀝니다. 반대로 AI 자산관리 앱을 활용해 자동 저축 투자를 시작한 가정은 은퇴 시점에도 안정적인 생활을 유지하는 사례가 늘고 있습니다. 이번 달부터라도 소득의 10%를 자동 이체로 묶어두십시오. 오늘의 절약과 계획이 내일의 안전망이자 10년 뒤 당신이 고마워할 최고의 선물이 됩니다. 재정 기초는 단순히 돈 문제가 아닙니다. 미래의 선택권을 지켜주는 최소한의 안전망입니다.
지금 당신의 계좌가 보내는 작은 신호를 놓치지 마십시오. 세 번째로는 가족 관계 재정비입니다. 통계청 발표에 따르면 최근 5년간 40대 이후 황혼이혼 건수가 꾸준히 증가했습니다. 신문기사는 그 주요 원인으로 대화 단절과 정서적 소통 부족을 지목했습니다. 저녁 식탁에서 가족이 함께 앉아도 각자 휴대폰만 들여다보는 풍경이 일상이 된 집들이 많습니다. 이 작은 무관심이 쌓여 결국 마음의 거리를 넓히고 나중에는 고립으로 이어집니다. 반면 한국보건사회연구원의 가정행복지수 조사에서는 주 1회 이상 가족 대화를 실천하는 가정이 그렇지 않은 가정보다 행복도가 뚜렷하게 높았습니다. 오늘 저녁만큼은 휴대폰을 내려놓고 가족에게 오늘 가장 기뻤던 순간은 뭐였어? 라고 물어보십시오. 그 한마디가 가족 관계를 바꾸는 시작이 됩니다. AI가 아무리 발달해도 가족의 눈을 마주하며 나누는 대화, 웃음, 공감은 절대 대신할 수 없습니다. 가족은 돈보다 더 큰 자산입니다. 지금 가족이 보내는 작은 신호를 놓치지 마십시오. 네 번째는 커리어 제2막 준비입니다. 한국고용정보원 조사에 따르면 직장인의 평균 퇴직 나이는 52세에 불과합니다. 생각보다 훨씬 이른 시기지요. 고용노동부 자료에서도 50대 초반 퇴직자의 절반 이상이 준비 부족으로 인해 2년 이상 재취업에 어려움을 겪는다고 밝혔습니다. 반대로 40대의 자격증이나 새로운 기술을 준비한 사람들은 재취업 성공률이 약 2배 높다는 통계가 있습니다. AI 시대에는 단순 반복 업무가 빠르게 사라지고 있습니다. 대신 온라인 강의, 데이터 분석, 디지털 콘텐츠 제작 등 새로운 기회가 생겨납니다. 실제로 40대의 온라인 강의 플랫폼을 활용해 전문성을 키운 사람들은 퇴직 이후 강사, 컨설턴트로 안정적인 소득을 이어가는 사례가 늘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하루 30분 관심 있는 분야 강의를 들어보십시오. 그것이 미래의 무대를 여는 열쇠가 됩니다. 오늘의 준비가 내일의 새로운 미래를 엽니다. 커리어의 제2막은 우연히 열리지 않습니다. 준비한 사람만이 새로운 무대의 문을 열 수 있습니다. 지금 지식과 일터가 보내는 작은 신호를 놓치지 마십시오. 다섯 번째는 인간관계 다이어트입니다. 한국노동연구원 조사에 따르면 40대 직장인의 여가시간 절반 이상이 회식과 술자리로 소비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모임은 건강에도 인간관계의 질에도 긍정적이지 못하다는 분석이 많습니다. 반대로 독서 모임, 학습 동아리, 취미 기반 모임에 참여한 사람들은 노년까지 깊은 관계와 지적 자극을 이어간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OECD 행복지수 자료에서도 의미 있는 관계를 가진 사람들의 삶의 만족도가 훨씬 높게 나타났습니다. 이번 달부터 꼭 필요한 모임 한두 개만 남기고 나머지는 줄여보십시오. 그 시간에 독서나 배움에 투자해 보십시오. 행복한 노후를 만드는 건 넓은 인맥이 아니라 깊고 의미 있는 관계입니다. 이제는 인간관계에도 다이어트가 필요합니다.
여섯 번째는 취미와 재능 확립입니다. 서울대학교 노화코호트 연구에 따르면 취미가 있는 사람은 노년 우울증 발생률이 절반 이하로 낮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의 2023 국민여가활동 조사에서도 정기적으로 취미 활동을 하는 40대는 삶의 만족도가 20% 이상 높게 나타났습니다. 실제로 40대에 그림을 시작해 은퇴 후 60대에 개인 전시회를 연 사례, 글쓰기를 시작해 은퇴 후 책을 출간한 사례가 다수 보도되고 있습니다. 취미가 단순한 여가가 아니라 인생의 두 번째 날개가 된 것이죠. 심리학 연구에서도 몰입 경험을 자주 경험하는 사람일수록 스트레스 회복력이 뛰어나고 뇌 노화가 늦춰진다고 합니다. 취미 활동은 단순히 시간을 보내는 일이 아니라 마음과 두뇌를 동시에 단련하는 훈련인 셈입니다. AI 기반 학습 플랫폼이 늘어나면서 이제는 누구나 온라인에서 새로운 기술과 취미를 배울 수 있습니다. 영상 편집, 악기 연주, 회화, 글쓰기까지 배우려는 마음만 있으면 문턱은 점점 더 낮아지고 있습니다. 오늘 퇴근 후 30분, 오랫동안 미뤄둔 취미 하나를 다시 꺼내 보십시오. 그것이 은퇴 이후 삶을 지탱하는 무기가 됩니다. 취미는 단순한 여가가 아닙니다. 취미는 돈보다 강한 연금입니다. 오늘의 작은 몰입이 내일의 자유를 보장합니다. 지금 열정이 보내는 작은 신호를 놓치지 마십시오. 일곱 번째는 정신적, 철학적 기반입니다. 한국심리학회의 2023년 조사에 따르면 삶의 목적을 분명히 가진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행복도가 2배 가까이 높게 나타났습니다. 보건복지부 자료에서도 삶의 철학이나 가치관이 없는 경우 우울증 발생률이 유의미하게 높다고 분석했습니다. 40대는 경제적, 가정적 부담이 커지며 나는 왜 사는가라는 질문이 가장 많이 떠오르는 시기입니다. 그러나 이를 정리하지 못한 채 흘려보내면 작은 위기에도 크게 흔들릴 수 있습니다. 반대로 자신만의 가치관을 세운 사람은 은퇴 후에도 봉사, 강연, 후배 양성 등 활발한 활동을 이어갑니다. 40대의 철학적 기반을 확립한 사람들이 노후 사회 참여율 압도적이라는 뉴스 기사도 바로 이 점을 강조했습니다. 오늘 하루 10분이라도 내 삶에서 가장 소중한 가치가 무엇인지 적어보십시오. 그것이 앞으로 흔들리지 않는 나침반이 됩니다. 가치와 철학은 건강처럼 강력한 연금입니다. 오늘의 작은 성찰이 내일의 자유를 보장합니다. 지금 마음이 보내는 작은 신호를 놓치지 마십시오. 여덟 번째는 부모와의 관계 정리입니다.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기대여명 기준으로 부모님과 함께할 저녁 식사는 평균 200번도 채 남지 않았습니다. 숫자로 보면 참 짧지요. 바쁘다는 이유로 미루다 보면 부모님은 어느 날 더 이상 기다려주지 못합니다. 한국갤럽의 부모님과 후회되는 점 조사에서는 60% 이상이 더 많은 대화를 나누지 못한 것을 꼽았습니다.
심리학 연구에서도 부모와의 관계가 원만한 사람은 노후의 정서적 안정감과 삶의 만족도가 훨씬 높다고 보고되었습니다. 반대로 부모님과의 관계를 외면하거나 정리하지 못하면 부모님이 떠난 뒤 죄책감과 공허감이 오래도록 남을 수 있습니다. 반대로 정기적으로 부모와 함께 시간을 보낸 사람들은 부모가 떠난 후에도 따뜻한 기억이 평생 자산이 되었다고 말합니다. 그 기억이 남은 인생을 지탱하는 힘이 되는 것이지요. 오늘 단 5분이라도 부모님께 안부 전화를 드리십시오. 오늘 뭐 드셨어요? 라는 한마디면 충분합니다. 그 한 통화가 평생의 후회를 막아줄 수 있습니다. 부모님과의 관계는 돈으로 살 수 없는 최고의 투자입니다. 오늘의 작은 관심이 내일의 평생 자산이 됩니다. 지금 부모님이 보내는 작은 신호를 놓치지 마십시오. 아홉 번째는 디지털 기술 적응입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의 디지털 정보격차 실태조사에 따르면 40대와 50대 사이의 기술 적응도 격차는 해마다 확대되고 있습니다. 특히 50대 이후 새로운 기술을 배우려면 40대보다 2배 이상의 시간이 걸린다고 분석됩니다. 지금 시작하지 않으면 단순히 기술이 낯설어지는 수준을 넘어 사회와 단절되는 위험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AI, 온라인 금융, 디지털 콘텐츠 제작. 이제는 단순한 트렌드가 아니라 새로운 생존 기술이자 수익원이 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파이낸셜 뉴스는 은퇴 후 유튜브 온라인 강의로 제2의 커리어를 열어가는 시니어 세대를 소개하며 조기 학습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실제로 디지털 기술을 익힌 사람들은 은퇴 후에도 새로운 직업을 갖거나 취미를 수익으로 연결하며 인생 2막을 열고 있습니다. 반대로 이를 미뤘던 사람들은 단순한 생활 불편을 넘어서 정보와 기회에서 소외되는 경우가 늘고 있습니다. 이번 주 안에 온라인 강의 하나를 등록해 보십시오. 작은 학습이 미래의 기회를 여는 열쇠가 됩니다. 오늘의 클릭 하나가 내일의 커리어, 그리고 10년 뒤 경제적 자유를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디지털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디지털 적응은 돈보다 강한 연금입니다. 지금의 작은 학습이 내일의 자유를 보장합니다. 세상이 보내는 신호를 지금 놓치지 마십시오. 열 번째는 자기 표현의 기록입니다. 한국출판연구소의 조사에 따르면 기록 경험자는 비경험자보다 사회적 참여율과 삶의 만족도가 2배 이상 높습니다. 실제로 60대 은퇴자들의 가장 큰 후회 중 하나는 내 삶을 기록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블로그, 유튜브, 책 등 AI가 글쓰기와 영상 제작까지 지원하는 시대에 기록하지 못할 이유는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작은 글 한 편, 사진 한 장, 짧은 동영상 하나가 모여 당신의 브랜드가 되고 후세에 전해질 지혜가 됩니다. 은퇴 후 자신의 일상을 기록해 책을 출간한 사례를 보도한 기사에 따르면 기록은 자기 회복과 사회 참여를 동시에 가능케 한다고 분석했습니다. 실제로 일기를 꾸준히 쓴 사람은 스트레스 관리와 자존감 회복에서 긍정적인 효과를 보였다는 심리학 연구도 있습니다. 오늘 하루 있었던 일 중 한 가지라도 기록해 보십시오. 손으로 적은 한 문장, 휴대폰에 남긴 사진 한 장이 10년 뒤 당신 인생의 등불이 될 수 있습니다. 기록은 단순한 기록이 아닙니다. 기록은 돈보다 강한 연금입니다. 오늘의 작은 메모가 내일의 자유를 보장합니다. 지금 마음속에서 올라오는 작은 이야기들을 놓치지 마십시오. 여러분, 40대는 단순한 중년이 아닙니다. 앞서 말씀드린 건강, 재정, 가족, 커리어, 인간관계, 취미, 정신적 기반, 부모님과의 관계, 디지털 적응, 자기 표현. 이 10가지를 지금부터 하나씩 다져야 50대와 60대의 내가 정말 잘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는 이미 50대, 60대, 70대이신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혹시 오늘 말씀드린 10가지 중 놓쳐서 후회한 것이 있거나 미리 준비해 두어 지금은 마음이 든든하시다면 지금 댓글에 여러분의 경험을 하나만 남겨주십시오. 그 이야기는 40대에게는 충고가 되고 동년배에게는 공감이 되며 젊은 세대에게는 길잡이가 될 것입니다. 40대를 지나온 분들의 지혜는 30대, 20대에게도 큰 힘이 됩니다. 이 영상을 가족, 친구, 후배와 함께 나누어 주십시오. 세대가 함께 배우고 성장할 때 이 채널은 진정한 배움터가 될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시고 앞으로도 코시팅은 여러분과 함께 희망찬 인생 로드맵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